어, 이게 이제 금호석유화학이 사실은 이제 실적이 좀 좋게 나왔어요. 좋게 나왔는데 갔다가 어, 확 까버리는 그런 형태가 나와서 장대음봉이 나와가지고 머리 아프게 외국인 기관이 특히 이제 외국인이 확 까버렸죠. 어, 이렇게 이제 그 실적은 좋게 나왔어요. 실제로 이제 그 실적 자체가 어, 얘가 지금 칠백구십삼억, 어, 영업이익 칠백구십삼억 예상했는데 에, 매출액 일조 구천억 대, 그러니까 매출액은 어, 엇비슷합니다만은 어, 이게 영업이익이 에, 상당히 좀 어, 호전이 되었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영업이익이 천이백육억이 나왔는데 이게 칠백구십사, 팔백억이잖아요. 그러니까 한 사백억 남짓 더 잘 나와버렸잖아. 그러니까 어, 사실은 뭐 어닝 서프라이즈급인데 이게 이제 관세가 어, 진행된다 하니까 이제 사실 어, pull-in, 에, 여기 뭐 어, 그런 형태로 해가지고 에, 먼저 이제 팔아치워버린 거죠. 어, 그러면서 이제 실적이 좋아진 거라 이 관세 영향을 정확하게 우리가 가늠하기 힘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그 고부가 제품 뭐 판매 확대, 그 다음에 관세 시행 전에 미리 에, 제품을 사두는 pull-in 효과라고 하는데, 에, 이러면서 이제 실적이 좋아진 거예요. 그래 합성 고무 쪽이 에, 실적이 에, 좋고 합성 수지 쪽도 뭐 흑자 전환하면서 어, 좀 좋아졌는데, 이 금호석유화학은 다른 회사하고 좀 차이가 있어요. 얘는 인조 석유화학 제품을 주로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쪽하고는 약간은 차이가 있어요. 그래 어, 보면은 이제 이, 이 석유화학 쪽에서 어, 상대적으로 이제 그 시, 이, 요즘에 이제 시장이 이제 공급과잉 뭐 이래가지고 좀 안 좋지 않습니까? 금호석유화학이 항상 보면은 좀 더 나은 주가 흐름을 보여주는 게 인조 합성 어, 석유화학 제품을 어, 주로 양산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 합성 고무라고 돼 있죠. 합성 고무, 합성 수지 등을 생산하며 이렇게 돼 있죠. 어, 그래서 이제 정밀화학, 씨아이, 건자재, 에너지 사업 등을 영위하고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이것을 저도 이제 이것을 참 예측하기가 힘들죠. 지금 구 점 팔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이런 식으로 이제 급락이나 장대음봉이 나왔는데, 어, 일단은 뭐 잘 털어버린 사람들 실적이 나오고 나서 이렇게 꼬그라 자빠져 버린 상태라고 하면은 사실은 이제 요 라인을 이제 깨고 내려가 버리면 이제 매도 자리가 됐을 텐데, 지금 현재 이제 보유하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될 것이냐. 한, 에, 장대음봉으로 저 밑에가 십일만 사천 원까지 꼬그라 자빠져 버렸는데, 에, 지금 갖고 있는 사람은 도대체 어떻게 하란 말입니까? 어, 이제 이 경계감이 있어요. 어, 중국산 지금 이제 석유화학 제품은 중국, 그 다음에 우리나라, 아, 그 다음에 사우디가 주로 주 생산국인데, 이 관세 때문에 이제 이 분기부터 이게 이제 그 넘어가지 못하면, 미국으로 이제 석유화학 제품이 넘어가지 못하면은, 어, 다른 제품에 이제 밀어내기식으로 해가지고 싸게 이제 또 덤핑, 에, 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이제 그 다른 석유화학 제품들도 어, 이게 이제 우리나라 같이 중국이 이제 좀 싸게 만들지 않습니까? 우리나라보다 대체적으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에 이 분기에는 실적이 좀 감소할 수밖에 없지 않느냐, 막 이러면서 어, 지금 이제 정확하게 가늠자도 안 되고 막 이러니까 이제 깝깝스러운 거죠. 에, 근데 이제 지금 보면은 이제 트럼프가 어, 우크라이나 러시아한테 일 개월 휴전해라. 아, 그러면서 이제 앞으로 휴전 모드로 이제 가야 되겠다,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제 러시아가 받아들일지 어쩔지는 정확하게 백 퍼센트 장담할 수 없어요. 그러나 에, 궁극적으로는 이렇게 이제 좀, 어, 점차, 어, 화해 모드로 가면서 휴전으로 가지 않겠느냐, 이런 이제 분위기가 계속 이제 나오고 이, 있죠. 그 다음에 미중 관세 협상을 하고 있는데, 에, 관세가 지금 백사십오 퍼센트인가 그런데 이제 오십 퍼센트, 아, 이런 식으로 이제 다운이 되고, 뭐 추가적으로 협의를 해서 조금 더 낮출 수도 있고 뭐 그럴 겁니다. 에, 그래서 이제 최소 오십 퍼센트까지는 더 낮출 것으로 이렇게 이제 외신 보도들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에, 최악의 상황까지는 안 가고 그래도 조금씩 나아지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본다 하면은 일단은 가지고 좀 있어 보는 편이 낫, 낫겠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다시 뭐 꼬그로 자빠져 저 밑으로 굴러 떨어지고 뭐 그럴 가능성은, 에, 그다지 크지 않다라고 보는 것이죠. 어, 그리고 이제 우리 실질적으로 보면은 어, 미국하고 영국하고 이제 그 저거 관세 협상을 해서 보면은 어, 중국은 좀 더 매기긴 할 거예요. 중국을 견제를 하니까. 그렇지만은, 어, 아주, 어, 중국을 완전히 뭐, 어, 배제를 해버린다, 관세 뭐 이렇게 하기는 좀 힘들어요. 그래서 뭐 지금 우려보다는, 어, 나쁘지 않지 않겠나 이런 생각이 좀 든다 이거죠. 그래 여러분들께서는, 어, 매수, 매수는 하지 마세요. 왜냐면 원래는 팔아야 되는데 지금 이렇게 쭉 빠져갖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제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보유만 하고 계시고, 어, 보유하고 계시다가, 아, 나중에 이제 시간은 좀 걸릴 겁니다. 아, 왜냐면 이 분기 관세, 에, 이 분기도 사실은 이제 우리나라는 그 중국을 제외하고는 구십 일 유예를 해놨었잖아. 그러니까 이제 에, 중국 그, 그 부분이, 에, 과연 이제 어떻게 이제 좀, 어, 영향을 미칠 거냐, 이런 것들은 이제 좀 검토하는 작업들이 좀 필요하기 때문에, 에, 당분간은 주가 안 움직여요. 그러니까 저, 저 미, 미, 이, 이 현재 자리에서 박스권 회귀해가지고, 어, 요런 자리에서, 어, 움직이든지 한참 이제 옆으로 좀, 에, 기어야 됩니다. 여기서도 이제 관세 여파로 해갖고 한번 움직이고 나서 계속 옆으로 기었었잖아요. 어, 그래도 다른 종목에 비해서 나은 거야. 인조 섬유 어, 이런 이제 합성 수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어, 시간과의 싸움이 좀 필요하긴 할 텐데, 에, 보유 전략을 저는 말씀, 그렇다고 해갖고 일 분기에 이제 풀인 에, 그런 효과가 있었지만 어, 사재기 효과 뭐 이런 것이 있었습니다만은, 아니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실적이 뭐, 어, 어닝 쇼크가 나오면 무조건 까불어야지. 예상치 충족이나 미달, 아니 어닝 서프라이즈 나왔는데, 예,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지켜봐야 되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드리면. 근데 이제 이 분기는 에, 이런 이제 풀인 효과, 사재기 효과가 좀 없을 거죠. 업체들의 사재기 효과가 없을 것이기 때문에 일단 실적이 좀 감소를 할 거예요. 그래 이제 주가가 당분간 잘 안 움직인다고 빌빌대면서, 그러니까 신규 매수는 이제 하지 말라고 당분간은 어, 그렇게 가닥 정리하겠습니다. 천재투자티비에서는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서 오르고 채팅 앱을 만들어 갖고 어, 여러분들한테 에, 좋은 정보를 많이 제공하는데, 그야말로 이제 기라성 같은 업계 최고수 전문가들이 여기에서 이제 무료로 리딩하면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퍼줘버리니까 이 업계에서는 지금 오르고를 이용한 에, 이 정보가 최고의 수익을 내고 있다, 이렇게 이제 소문이 자자합니다. 그래 여러분들께서도 오르고를 이용해서 어, 수익을 몽땅 챙겨가시면 되는데, 뭐 다른 데하고 한번 직접 들어와서 보면은 다른 데하고 이제 비교가 안 돼요. 뭐 다른 데, 왜냐면 제일 잘하는 사람들이 여기에서 다 해가지고 무료로 리딩하는데 다른 데 뭐 쓸데없이 뭐 가봐야 어, 여러분들 뭐 전문가들 랍시고 이제 이용했는데 또 수익이 안 난 경우도 많았죠. 그래 여러분들이 유튜브 막 듣고 여기 사방팔방 백방으로 이제 다녀도 뭐 수-, 의미 있는 수익이 잘 안 나오는 경우가 많지 않습니까? 근데 여기에서는 이 잘하는 전문가들이 매수 매도가를 다 찍어주면서 여러분들한테 수익을 내줘 버리니까, 아니 뭐 이런 곳이 없, 없잖아. 그러니까 플레이스토어에서 여러분들께서 오르고라고 검색을 해서 앱을 설치를 해야, 앱을 설치하고 나서 이제 무료형 가입해서 어, 로그인해서 공개 채팅에 탭에 딱 들어오면 이 전문가들 이렇게 딱 화면이 이렇게 생겼어요. 어, 이 전문가들 무료방 있잖아요. 여러분들 싹 다 공짜로 입장이 됩니다. 전문가 사진을 넣어보면 전문가 프로필하고 투자, 투자 성향이 나와 있다고. 여러분들하고 수-, 투자 성향이 좀 일치하는 에, 그런 전문가들하고 해야지. 아, 전문가는 이제 단타 치고 있는데 여러분들 중장기 투자 맞냐고. 어, 우량주 삼성전자 하는데 전문가는 어, 예를 들어서 어, 오늘 뭐 상한가 들어간 건 뭡니까? 뭐 포바이 뭐, 뭐, 뭐 삼성물산 뭐 이런 거 한다든지 뭐 이런 거 하는데 이제 맞냐고. 어? 어, 마음 에이아이 뭐 이런 거 하고 있는데 어, 안 맞죠. 삼성전자, 현대차 이런 거 투자하는 사람하고 어, 그런 거 이제 투자 성향에 딱 맞춰서 여러분들이 입장하면 되는 거예요. 전문가 사진 눌러서 어, 전부 다 공짜입니다. 장중 실시간 리딩하니까 미리서 주말간에 여러분들 입장을 해가지고 딱 대기하고 있으면 됩니다. 그리고 월요일날 아침에 여덟 시 삼, 사십 분 되면 전문가가 딱 리딩하기 시작한다고. 한번 딱 진짜 한번 봐봐요. 진짜 끝내줍니다, 여러분들. 어, 그리고 이제 전문가가 한번 들어오기가 좀 불편해서 그렇지 한번 들어오고 나면 나갈 일이 아예 없어요. 이 안에 다 해결돼 버리니까. 왜냐면 전문가들이 잘하는 전문가들이기 때문에 전문가가 설사 이렇게 좀 하다가 조금 좀 컨디션이 좀 안 좋을 때도 있을 거 아닙니까? 사람이 하는 건데. 어, 다른 전문가들 또 잘하는 전문가들 다 여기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안에서 다 해결돼 버리는 거예요.
다른 데 아예 볼 일이 없어요. 왜냐하면 제일 잘하니까. 그래서 오르고 무료방 입장하셔서 돈 받으시고, 이 천재투자티비에서 만든 겁니다. 그래서 여, 여러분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